현재 시각 일곱 시 삼십팔 분. 오늘은 타이페이에 있는 야시장을 돌아다니려고 하는데, 대만이 야시장 문화가 엄청 발달해서 규모도 크고 그 야시장 수도 엄청 많다고 하는데, 여기 타이페이에도 야시장이 어마어마하게 많더라고요. 그래서 유명한 야시장을 찾아가지고 돌아다닐까 하다가 대만 친구한테 물어보니까 유명한 곳은 다 관광객 중심이라 가격이 비싸고 별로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럼 현지인들이 많이 가는 야시장은 어디냐고 물어봤더니 타이페이의 러화 야시장에 가라고 알려줬습니다. 뭔가 로컬 느낌 가득한 야시장일 것 같아서 기대가 되는데 바로 러화 야시장으로 가볼게요. 출발! 자, 도착했습니다. 러화 야시장. 러화가 낙화구나. 낙화 야시장입니다. 낙화 야시장. 오, 근데 입구부터 사람 엄청 많다. 기대된다. 러화 야시장. 아, 근데 여기는 무슨 가게인데 이렇게 줄 서 있냐? 와, 줄 봐. 줄 미쳤어. 일단은 한 바퀴 쭉 돌아가지고 뭐 있는지 보고 먹을 거 정해야겠다. 아, 근데 냄새가 미쳤다. 너무 배고파. 과일 같은 것도 있고. 아예 앉아서 먹는 데도 있네. 길거리 음식만 있는 게 아니라 타코야키도 팔아. 먹을 것만 있는 게 아니라 이런 옷이나 신발 이런 것도 팔고 있습니다. 근데 한국 사람 입장에서 야시장은 먹으러 오는 곳이니까 먹을 것만 봐야지. 어, 게임장 같은 것도 있네. 이제부터는 먹을 게 많이 없는 느낌? 오케이, 여기까지. 저기 초입 부분에 먹을 게 모여있는 것 같아요. 근데 한번 쭉 들어왔는데 엄청 넓습니다, 생각보다. 그리고 확실히 로컬 시장인 게 관광객이 없는 느낌? 대만에서 한국 사람, 일본 사람, 막 서양 사람 엄청 많이 봤는데 여기는 다 중국어밖에 안 들려. 아, 한 바퀴 보면서 뭐 먹을지 파악했으니까 순서대로 한번 먹으러 가볼게요. 기대된다. 야시장 먹방. 일단 시작은 소세지. 소세지는 못 참지. 야, 이거.
谢谢. 금방 나왔습니다. 제 길은 정신없으니까 여기 구석에서 먹고 가야겠다. 짠. 숯불 소세지? 숯불인지 아닌지 모르겠는데 약간 직화로 구운 느낌 나요. 오, 오, 약간 슈퍼에서 파는 소세지 구운 거라 생각했는데 아닙니다. 예, 되게 찰지고 고기 맛이 엄청나요. 육향 엄청 진하다. 맛있다 이거. 소세지 하나에 사십 위안입니다. 천육백 원. 천육백 원 나쁘지 않은데? 엄청 맛있는데 천육백 원이다? 가성비가 좋다. 소세지 클리어. 오, 시작부터 너무 만족스러운데? 다음은 이거 오징어 튀김입니다. 오징어 튀김. 이거 마법의 단어다. 이거 한 개만 외치면 주문이 돼. 오, 손 겁나 빠르다. 谢谢. 통째로 먹는 것 줄 알았는데 다 잘라서 나오네? 이건 또 어디 가서 먹어야 될까? 골목에 숨어서 먹기. 아, 저기 사람 너무 많아가지고 저기서 못 먹겠어요. 여기다 여기. 딱 내 자리다. 어, 비주얼. 오징어 튀김만 있는 게 아니라 무슨 소스도 넣는 것 같아요. 마늘이랑 파랑 뭐가 엄청 보여. 튀김 같은 거 뭐 이상한 것도 넣었네. 이렇게. 음, 마늘이 많네. 그 약간 매콤합니다. 뭐 따로 소스가 들어갔나봐. 오징어 한 마리 튀김 육천 원입니다. 육천 원. 근데 이거 진짜 맥주 안주다. 짭짤하니 엄청 맛있습니다. 와, 근데 이거 생각보다 양이 엄청 많습니다. 엄청 먹은 것 같은데 삼분의 일 남았어. 이거는 다음 음식 주문해놓고 기다리면서 먹어야겠습니다. 은근히 기다리는 시간이 꽤 있는 것 같더라고요. 주문을 바로바로 해야겠어. 여기 좀 편하게 먹으려고 앉아서 먹는 데로 들어왔습니다.
저건 먹으려고 왔어요. 굴전. 굴전이 칠십오 원입니다. 칠십오 위안. 삼천 원? 와, 뭐야? 와, 엄청 금방 나온다. 좀 걸릴 줄 알고 이거 오징어 튀김 다 먹고 기다리려고 그랬는데 대박. 와, 냄새. 와, 이게 삼천 원 퀄리티라고? 말이 안 되는데? 굴이, 실한 굴이 들어있습니다. 음, 바다 맛 난다, 바다 맛. 이거 약간 소스가 오므라이스 소스에 살짝 매운맛이 가미된 그런 맛입니다. 또 이런 야채굴도 있는데 이게 씹는 맛이 좋아요. 맛있었다, 굴전병. 앉을 때는 사람 거의 없었는데 갑자기 또 꽉 차. 이제 또 다음 음식 먹어야 되는데 먹기 전에 편의점 잠깐 갔다 오겠습니다. 딱 마실 거 타이밍이긴 해. 자, 중간 입가심 맥주 타임. 오, 원샷 때리고 다시 먹으러 가겠습니다. 아, 원샷은 안 되겠다. 투샷. 아까 오징어 튀김에 마늘을 엄청 먹었더니 탄산 먹으면은 막 입이 아, 다시 알싸해져. 이제 남은 거 마무리하고 다시 먹방 시작. 자, 다음은 이거 지파이 같은데? 지파이. 맥주 먹었으니까 치킨 먹어야지. 리버스 치맥이다. 리버스 치맥. 谢谢. 오, 엄청 빨리 나왔다. 이거는 여기 입구랑 가까운 가게라서 아까 소시지 먹었던 구석 가서 먹어야겠다. 와, 근데 저 맨 앞에 가게는 아직도 사람이 많네. 러화야 시장 일 등 메뉴입니다. 여기가 계속 줄 서 있어. 다시 구석. 근데 오토바이가 엄청 늘었네. 더 깊숙이 들어가서 먹어야지. 딱 지파이 통째로 꺼내서 보고 싶은데 너무 뜨겁습니다. 진짜 지금도 손이 뜨거워. 두 겹인데. 냄새 미쳤고 비주얼 미쳤고.
지파이가 닭가슴살 점여가지고 크게 만들어서 튀긴 걸로 아는데 어떻게 이렇게 촉촉하지? 겉바속촉 미쳤습니다. 솔직히 치킨 강대국은 한국이라고 생각하는데 닭가슴살 한정으로는 대만이 일 등이지 않을까. 지파이 클래스가 있습니다. 근데 이것만 먹으면은 와, 양 미쳤다 하면서 좋아할 것 같은데 오늘 야시장에서 이것저것 먹어보려고 좀 조금 조금씩 먹었어야 되는데 지파이 양도 그렇고 아까 오징어 양도 그렇고 양 많은 거를 두 개씩이나 먹어가지고 슬슬 배가 찹니다. 진짜 올 때까지만 해도 와, 오늘 야시장 가서 열 가지 먹어봐야겠다 했는데 내 위가 이렇게 나약했나? 이제 배가 거의 찼으니까 후식 가겠습니다. 후식. 디저트 타임. 여기 과일이랑 주스 같은 것도 엄청 많더라고요. 사서 먹어보겠습니다. 여기 있다, 과일 가게. 작은 거가 오십 위안인데? 이거 먹을까?
哪一个？
이거?
呃，五十块。
谢谢. 과일이랑 수박 주스 마실까? 수박 주스? 야, 이거. 谢谢. 오, 얼음이 붙어있어. 이거는 여기 가서 먹어야지. 뽑기방. 여기서 먹는 사람 많더라고요. 아, 수박 주스랑 과일. 이게 용과인가? 무슨 과일인지 모르겠는데 본 거 같긴 한데 처음 먹어봅니다. 오, 달다. 그 이 까만 씨 같은 거? 이게 씹는 맛이 있습니다. 이게 오십 위안, 이천 원. 과일은 좀 싼 느낌이 아니긴 하다. 그리고 수박 주스. 오, 와, 이거 그 수박 잘라서 접시에 해놓고 먹고 그 접시에 남은 국물 맛 그거랑 똑같습니다. 와, 근데 이거 너무 시원해. 진짜 좋다 이거. 수박 주스는 사십 위안, 천육백 원. 이거는 싼 느낌 난다.
와, 배가 찢어지는 것 같다. 아니, 와서 먹기만 한 것 같은데 벌써 열 시가 넘었어. 아니, 먹기만 했는데 두 시간이 지났다고? 야시장 구경하고 막 먹을 거에 눈 돌아가가지고 이것저것 뭐 있나 살펴보고 계속 먹으니까 두 시간이 그냥 삭제가 돼버리네. 자, 후식까지 야무지게 먹고 야시장 마무리했습니다. 마지막에 수박 주스까지 쫙 다 마시니까 진짜 배가 백 퍼센트, 아니 한 백일 퍼센트 다 찬 것 같아요. 약간 배가 아파. 어쨌든 오늘 여기 타이페이의 로컬 야시장이라는 러화 야시장 와가지고 구경하고 음식도 엄청 사 먹어봤는데, 여기가 다른 유명한 관광지 야시장보다는 저렴하다고 하는데 사실 제가 다른 야시장에서 이렇게까지 먹어본 적이 없어서 상대적으로 저렴한지는 모르겠습니다. 근데 체감상으로는 저렴한 느낌이에요. 제가 야시장에서만 먹은 음식이 여섯 가지인데 사백사십 위안 나왔습니다. 만 팔천 원 정도. 엄청 배부르게 먹고 후식까지 먹었는데 이만 원이 안 나왔어요. 그리고 먹었던 것 중에 오징어 튀김 빼면 다 백 위안, 사천 원 아래였습니다. 그러니까 결론은 로컬 야시장이 저렴한 게 맞다가 되는 것 같습니다. 그럼 타이페이 로컬 야시장 탐방은 여기까지.